어? 아니, 동영상.
그거 저기 하면은 신경 쓰이잖아.
아, 신경 안 쓰여.
운전하는데.
설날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오슈, 오슈, 오슈. 아, 참 잘 지키고 있는 거 맞니?
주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저 무사히, 무사히 할머니 집 가기요.
깜빡이 켜 이제.
갑니다. 무사히 할머니 집 가기 갑니다. 저 그대로 가고요. 지금부터 들어가요.
어, 들어가. 깜빡이 켜.
천천히. 컸어, 컸어.
켜고 가.
가고요.
잠시 후 목적.
수진이도 있어. 방송. 수진이, 수진이, 수진이.
에이구.
이런 거랑 씹어.
근데 남한테 적어도 피해는 주지 말아야지. 얘기라도 미리 하던가. 미안하다고. 아, 뜨거!
응, 좋지.
야, 이거 맛있냐? 큰일 났어, 엄마. 야, 좀.
오, 아이고. 아이고.
그렇다면 다 내 거임. 응? 이렇게 두부 맛있냐? 아씨. 두부 맛있어. 소금간 하셔가지고. 야, 먹어봐. 탄다, 타야. 탄다. 타요!
그럼 두부를 이쪽으로 놔야지. 잠깐만.
아, 그런 거 필요해? 아, 어차피 먹을 건데. 아.
이쁘게, 이쁘게.
그런 게 무엇이 중요한디요?
자,
이렇게 그냥 해, 이렇게. 어차피 우리가 먹을 거 아니오.
밥 먹으러 가자. 아우.
밥! 야무지게 먹어야지.
얼른 밥 먹어. 부엌에 가서.
예.
헐.
두둥, 두둥.
아이고, 우리 손자들, 큰 손자들 최고다.
할머니 저밖에 없죠?
응?
저밖에 없죠? 오버하지 마.
그렇지.
<laughs> 세 개를 더 넣는다.
최고지.
할머니 저밖에 없잖아요.
최고요. 대대 최고라고. <laughs>
진짜 개따 최고야.
예, 대대 최고다. <laughs> 남이다.
어.
그 구운 건데 맛있더라. 박박하고.
약간 이거 빨리 까고 장갑 벗으려고.
어. 아들은 아, 술 먹었냐? 다 갖다 먹어.
야, 동그랑땡. 존마탱임.
어?
동그랑땡 존마탱임.
다 먹었다. 토치냐?
맛있어?
네, 엄청 맛있어요.
지민아, 맛있어?
네? 네, 엄청 맛있어요.
다 먹어.
네, 다 먹을 거예요.
그래. 밥 안 먹으면 왔어, 점심?
네.
<gasps> 국물 잘 먹네. 우리 희진이는. 뜨겁다.
맛있지?
꽃게장.
최고요.
아이고. 아이고, 다 치우셨네, 진짜.
완전 똑같대. 아빠랑 똑같나? 또 찍어?
응.
제가 찍어줘? 안 잘라지냐? <laughs> 안 잘라져?
어, 입을 안 잘랐구나.
금 따먹기.
어떻게요?
왜 이런 것도 찍어?
네. 우와! 우와!
자, 작은 아빠 찍으면은 모델비 줘야 돼요.
네.
다 익었어.
맛있겠다.
응. 다 익었어. 아, 상추는 사올 거야. 그냥 다 있는 줄 알았네. 아이씨. 겨울에 이. 일로 와. 일로 와. 다 준비야. 따까리 해자. 일로 와, 이진아. 따까리 해자. 여기 있잖아. 응. 됐다. 에이. 야, 짜. 안 짜냐? 좀 짜요. 이거 어떻게 먹게? 두 번 전화가 있어. 이 친구. 나 점심 좀 먹게.
어때? 브이로그?
급한 일이 있었나?
일상 브이로그?
아, 찍고 있었어?
조금씩이나 있어.
건더기 안 먹잖아.
건더기 안. 으쌰, 으쌰.
냐고.
맛있네.
아, 신 거 아니지?
오히려 담백한데 되게? 안 달아. 밥 먹고 먹기 부담스럽지 않은데? 아우, 화장실 오질나게 가겠는데?
일요일 때려 부셔야지.
그만 먹어야 돼. 배불러 뒤질 것 같아.
이따 먹어. 갔다가.
<clears throat> 시골길 산책 중입니다. 발이 너무나 시렵고요. 어머, 어머, 알겠다.